여행은 최고의 공부다. 안시준. 목차. 진짜 인생을 만나는 시간. 파트 원. 스펙 쌓기 대신 선택한 무전여행. 파트 투. 더 넓은 세상을 공부하기 위해 도전한 세계여행. 파트 쓰리. 여행에서 발견한 꿈을 현실로 바꾸다. 파트 포. 나를 찾고 미래를 탐색하는 시간 갭 이어. 부 제목들이 내용 설명을 다 했다. 줄거리. 자신이 나아갈 방향을 제대로 알고 가는 사람은 쉽게 흔들리지 않는다. 해야 할 일이 아닌 하고 싶은 일을 하며 미래를 탐색하는 시간 갭 이어. 최근 언론에서 빈번하게 언급되는 단어 중 하나가 갭 이어다. 갭 이어란 잠시 학업을 중단하거나 병행하며 봉사, 여행, 진로 탐색, 교육, 인턴, 창업 등의 활동을 직접 체험하고 이를 통해 향후 자신이 나아가야 할 방향을 설정하는 시간을 뜻한다. 학생과 직장인의 학업과 직무 능률을 올리는 제도임과 동시에 사회적 문제점을 바로잡을 수 있는 문화로 세계적으로 권장되고 있다. 중요한 것은 하고 싶은 일을 하며 오롯이 자신만을 위한 시간을 보내는 것이다. 인상 깊었던 구절 백사십사 페이지. 여행해준 가장 중요한 선물이라면 나는 딱 하나를 손꼽는다. 그건 삶이다. 여행을 하면서 알게 된 갭 이어에서 아이디어를 얻어 회사를 만들고 운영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삶에서 더 나은 방향을 선택할 수 있도록 돕는 일을 하게 되었다. 유럽 여행 중에 하고 싶었던 것, 사고 싶었던 것, 갖고 싶었던 것 모두가 구체적인 프로그램을 기획하는 데 큰 도움이 되었다. 프로젝트를 성사하기 위해 외국 관계자들과 만나 이야기를 나누고 설득하고 협의를 끌어낼 때도 마찬가지다. 하고 싶은 여행을 하면서 얻은 아이디어로 구체적인 미래를, 그리고 바로 실천해 자신의 청사진을 만든 작가, 그 누구보다 행복한 삶을 살고 있을 듯하다. 책에서 가장 좋았던 부분. 자기 스스로 직면한 문제를 해결하며 보낸 시간은 인생을 알게 한다. 변하고 싶다면, 행복해지고 싶다면 자신만의 시간을 반드시 가져라. 저자는 이렇게 말하고 있다. 그 시간을 여행이라는 삶의 쉼으로 자신에게 선물하라는 것이다. 우리는 제한된 시간 속에서 살아가는 존재이기에 각자 면밀히 고민하며 성찰할 가장 깊고 세밀한 시간을 가져야 한다.
책을 읽고 느낀 점. 세상에 존재하는 다양한 삶의 방식을 보고 자신이 추구하는 삶의 방향에 대해 탐색하는 시간이 중요하다. 경험을 통해 세상을 공부하고 자신을 성찰하는 가장 좋은 수단이 바로 여행. 어디로 가는지도 모르고 그냥 남들이 가는 대로 따라가는 걸음 중 잠시 멈춰서서 자신이 진정 원하는 것을 찾기는 또 다른 한 발을 내디딜 수 있는 용기를 줄 것이다. 여행은 선택과 책임을 통해 인생을 배우는 시간. 그런 인생은 언제나 예측 불허하다. 그래서 생은 더 의미가 있고 멈추지 않고 나아가도록 추진력을 주는 것이다. 추천하고 싶은 사람. 무전여행에 대한 궁금증을 가지고 있는 사람. 스펙 쌓기에 숨가쁜 청춘에게 쉼표가 필요한 사람. 남과 다른 유니크한 여행을 해보고 싶은 사람. 지친 여행과 마음의 힐링 시간을 여행으로 간접 체험해보고 싶은 사람. 여행으로 나를 찾고 미래를 탐색하고 싶은 사람. 일상에 지쳐 변화를 꿈꾸고 있는 사람.